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오백육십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찬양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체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구약 팔백십팔 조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십팔 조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너무 귀한 말씀이어서요. 그냥 우리가 다 같이 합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거룩한 주의 날을 주님과 함께 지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베풀어 주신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사오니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의 손 안에 붙들려 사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그 말씀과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움직이는 우리 인간의 삶을 깨닫게 하여 주시사 목자 되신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면서 믿음의 여정 또 인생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입니다. 우리 성도들 강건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거룩한 주, 주일을 지키고 이제 또 한 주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지난번 제가 그 전반기 음, 잘 마치고 이제 영성 스트리, 영성 retreat이라 잠시 어, 필그림 하우스에 갔다 칠월 첫 주, 유월 첫 주죠. 갔다가 온 때가 있습니다. 어, 그때 그 필그림 하우스에서 이제 예배가 아침 일곱 시에 그리고 또 점심, 그러니까 열두 시에, 정오 열두 시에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 각각 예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런 예배 형태가 아니라 묵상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다 같이 읽고 그리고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스스로 묵상하고 그리고 묵상한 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또 일, 이 분 묵상하고 그리고 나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인가 또 일, 이 분 묵상하고 그것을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까 또 묵상하고 하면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어, 기도회를 가졌던 때가 있었습니다. 많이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 예배는 어, 어떠한 강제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한 명 오는 경우도 있고 한 서너 명 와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저는 두 번 정도 참여를 해봤습니다. 그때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읽어 나갔던 기억이 지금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시편 이십삼 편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찬양 복음성가도 있고 또 합창곡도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우리가 그냥 읽어 나가게 될까, 아무런 감, 감동 없이 그냥 읽어 나갈 때가 많이 있고, 의뢰의 아 그래 여호와는 나의 목자야, 그래서 내게 부족함이 없어, 이렇게 음, 생각할 때가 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가 다시 한번 깊게 묵상을 해보면은 이건 인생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달관을 했다고 할까요? 그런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인생이 이런 거다라고 우리 후대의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글이 아닙니다. 이 다윗이 말년에 쓴 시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여러분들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어, 막내로 태어났죠. 막내로 태어나서 형들의 그냥 심부름꾼이나 했던 자였는데 갑자기 전쟁에 나가서 골리앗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런데 이 다윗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물맷돌을 가지고 던졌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힘으로 이 물맷돌을 던진다 그랬더니 딱 정확히 가운데 맞아서 골리앗이 죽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다윗은 유명한 사람이 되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그 골리앗 무너뜨린 일로 인하여 무슨 일이 생깁니까? 사울의 시기를 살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면서 시기를 살고 결국 광야로 내쫓기게 됩니다. 그래서 광야로 내쫓긴 상태에서 한 십오 년 정도를 광야 생활을 하다가 드디어 때가 돼서 사울이 죽고 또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왕이 되는 그러한 어떤 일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서 한 왕이 되고서 한 사, 오 년 지났습니다. 갑자기 밧세바의 간음 사건이 일어나죠.
다윗에게 있어 인생의 가장 커다란 오점이죠. 그러고 나서 다윗은 또 나단 선지자에 의해서 회개를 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나중에 또 무슨 일이 생깁니까? 압살롬에 의해서, 이게 아들에 의해서 도망자 신세가 되죠. 쫓겨났습니다. 다시 왕에 들어가긴 가지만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 오점이 되죠. 결국은 압살롬도 죽게 됩니다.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도 다 아시고 신앙의 여정이라는 것도 다 아시지만 쉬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만약 누가 그렇죠. 제가 고등학교 때 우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야, 공부가 쉬우니 인생이 쉬우니 <laughs> 쉬운 줄 아니? 그렇게 생각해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일 쉬운 게 공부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인생살이가 얼마나 힘듭니까? 매일매일 고비가 있고 매일매일 눈물이 있고 매일매일 탄식이 있는 인생살이를 겪고 난 후에 이제는 다윗이 말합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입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 이야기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달관한 게 아닙니다. 처절하게 인생을 살아온 삶의 고백, 고백입니다. 고백이에요. 얼마나 처절했습니까? 사 절 보실까요? 내가 무슨 골짜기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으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추적해 갈 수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를 다녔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우리가 보기에는 왕이 됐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뭐 왕으로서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는 우리가 모르겠지만 그의 인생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녔다라는 이 탄식 가운데서 어떻게 그 사망의 골짜기를 어, 살아갔는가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오늘 그 대답은 무엇입니까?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양은 스스로 살 수가 없습니다. 누구에게만 자신의 생명을 맡깁니까?
목자에게만 자신의 생명을 맡긴다는 것이요. 오늘 생명의 말씀에 그 생명의 삶에 한 이 구절이 있는데 이걸 제가 어, 많이 묵상을 했어요. 여기 보면 생존에 대한 고민은 양의 일이 아니라 목자 일이다, 이렇게. 그렇죠? 이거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양이 어떻게 살까? 뭘 먹을까? 오늘 하루 어떻게 살고 한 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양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 고민은 누구에게 맡기면 됩니까? 목자에게 맡기면 되죠. 목자가 다 알아서 밥도 주고 목자가 알아서 다 데리고 다니고 그 목자의 고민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우리가 양이라고 말하는데 목자이신 주님이 계신데 우리가 목자이신 주님의 하실 일까지 우리가 다 고민합니다. 오늘 뭘 먹을까? 오늘 어디 갈까? 오늘 무슨 일을 할까? 어떻게 살아? 이 고민이 우리의 고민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양이라 그러는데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요. 목자가 다 알아서 먹여주고 목자가 다 알아서 입혀주는데 말입니다. 생존에 대한 고민은 양의 일이 아니라 목자 일이다. 우리가 사는 일에 대한 염려는 우리가 염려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신다는 거죠. 이게 달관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야, 저 사람 달관했구나. 그냥 인생을 오래 살다 보니까 그냥 다 알아서, 그 얘기가 아닙니다. 여전히 인생은 힘듭니다. 여전히 인생은 고민덩어리입니다. 여전히 인생은 염려덩어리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알게 된 겁니다. 내 염려를 주께 맡기라. 내 고민을 주께 맡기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입히시고 먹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처절하게 인생의 고통 가운데서 알게 된 자의 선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양은 목자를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양은 목자를 따라가야 삽니다. 양은 목자를 따라가야 먹습니다. 혼자 제 잘못, 제 멋대로 먹을 것 찾아가고 제 기분에 따라 산다면은 양은 죽을 수밖에 없고 사자의 먹이, 먹잇감, 곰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 되고 계십니까? 그가 목자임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족함이 없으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하나님 어떻게 목회해야 됩니까? 우리 아이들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우리 자녀, 우리 교회는 어떻게 또 해야 됩니까? 이런 염려 덩어리가 날마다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이 염려를 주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 앞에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 주시는 부족함이 없으리라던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날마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님 앞에서 양된 우리에게 주님께서 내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하물며 양들을 데리고 가는 목자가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이 고백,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 목자가 어, 어떻게 물 없는 곳으로 끌고 가겠습니까? 목자가 어떻게 먹을 것 없는 곳으로 끌고 가겠습니까? 그건 목자가 아니죠, 여러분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소생시키고 여러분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육 절의 말씀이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육 절입니다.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네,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지 내 의지가 아닙니다. 내 노력이 아닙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율법으로 사는 한다는 것은 내 의지와 내 노력입니다. 그것은 온전한 복음이 아닙니다. 나를 여호와의 집에 살게 하지 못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오늘도 나를 붙들고 있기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여러분들 목자이신 주님을 붙들고 양된 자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우리 충북연회 감신동문회 체육대회가 있어서 하루 충주에 갔다 올 예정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이십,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저희들 은혜를 나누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인생의 처절한 고통을 당한 후에 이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는 이 선포를 하며 이 영광의 찬가를 하기까지 얼마나 힘든 인생을 살아왔습니까? 그가 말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녔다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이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생을 살다 보니 너무나도 힘든 일이 있고 고단한 일이 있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지만은 그래서 지치고 쓰러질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에게 시편 이십사 편을 들려주셔서 주님만을 의지하라고 하는 말씀을 듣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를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살게 하는 줄 믿기를 원합니다. 양은 아버지 하나님 목자의 음성만 듣기, 듣는 것이 가장 온전한 것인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양된 우리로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붙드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곁길로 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길로 가지 않게 하시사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믿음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